자, 여러분 십 다시 해설 영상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조금 빠르게 할게요. 다 한 번씩 했던 것들이니까. 색깔을 민트색으로. 음. 자, 자, 이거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바로크 시대의 그림에 대한 이야기였어, 그치? 그래서 the church intended to use art as a tool of communicating its teachings to the illiterate as well as the educated. 요렇게 분석을 빠르게 해주면 우리가 중요했던 건 뭐였냐면 체크 빠르게 해볼게요. 여기 intend라고 하는 거 뒤에 뭘 쓰는 거? 뒤에 to부정사 활용하는 거. 그 다음에 여기 as well as라고 하는 거. 여기는 지금 A as well as B라고 적혀 있지만 우리 친구들은 뭐라고 적냐면 이렇게 적어보세요. 똑같아. B as well as A라고 적어보시고 이게 지금 뭐랑 같다고 공부할 거냐면 not only A but also B 요렇게 공부할 거야. 왜 그렇게 하냐면 이 순서가 바뀌는 게 생각보다 중요하거든. 그래서 이 순서가 지금 여기 원래 A, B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얘기했어요? 뒤에 있는 것부터 먼저 하니까 A뿐만 아니라 B도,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할 거야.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또 한 가지가 뭐였냐면 수일치를 시키는 곳 어디에 시킨다? 여기 B에다가 수일치를 시킨다. 요까지. 그래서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해석할 때 순서를 잘 기억해서 수일치를 맞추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다 맞추는 거지. B도니까. 맞아요. 자, 이렇게 적어보시고 자, 우리는 해석을 한번 빠르게 때려보시면 자, 교회는 가톨릭 교회는 그 당시에 <clears throat> 자, 교육을 받은 사람뿐만 아니라 문맹들, 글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그 가르침을 소통하고 전하기 위한 수단으로 미술을 사용하려고 했습니다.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구십이 번 보도록 할게요. 구십이 번. 자, 어떤 얘기냐면 그들은 또한 다뤘대요. 뭐를 다뤘냐면 우리 요거 이렇게 할까? deal with 하나로 묶어서 어, with를 묶어, 전치사를 묶어도 상관은 없는데 deal with를 숙어로 많이 쓰니까 이렇게 동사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실생활, real life랑 조금 common people, 평범한 사람들, 보통 사람들을 뭘로 다뤘냐면 대상으로, 소재로 다루었대요. 뭐보다는, 자, rather than, 뭐뭐보다는 idealized, 이상화되어 있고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 모델보다는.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used in the Renaissance period 이렇게 했어요. 그럼 르네상스 시기에 사용된 그것들이랑은 다르게 이렇게 보면 되겠다. 그치? 그래서 쭉 보시면 <clears throat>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여기 체크하면 되겠다. 그치? 여기 used라고 하는 게 지금 앞에 있는 거 명사 있고요. 우리가 뒤에 pp 이렇게 있을 때 꾸며주는 분사 pp 형태다라는 거. 그래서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그들은 또한 르네상스 시대에 쓰였던 것들, 쓰였던 것들처럼 이상화되어 있고 완벽히 갖춰진 모델들보다는 실생활과 보통 사람들을 소재로 다루었습니다. 이렇게 되셨을까요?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구십삼 번 보도록 할게요. 구십삼 번에서 자, although 라고 시작했어요. although 뭐뭐 임에도 불구하고 비록 뭐뭐이지만. 자, 그러면 바로크 운동은요, 실제로 로마에서 시작했지만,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자, eventually는 결국이고요. influenced는 영향을 미치는 거야. 그치? 그래서 네덜란드, 프랑스, 독일, 그리고 스페인의 artist, 예술가들에게 영향을 미쳤어요. 근데 컴마하고 요렇게 있는 거 우리가 분사구문이었지? 그래서 그것들이 각각 어떻게 간 나라들? 어, 전파된 나가 나라들에 가서 변화를 겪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 <coughs> 영향을 미쳤대요. 그래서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게 몇 가지가 있었는데 although라고 하는 거 비록 뭐뭐지만이라고 하는 뜻이고요. 우리가 접속사라는 걸 체크했어요. 왜 그랬냐면 despite라고 하는 거랑 뜻은 똑같았는데 얘는 지금 전치사라서 뒤에 명사가 온 거고 얘는 접속사라서 뒤에 지금 주어 동사가 왔네요. 그쵸? 음, 그거 체크 이렇게 하면 되겠다. 주어 동사가 왔네요. 맞죠? 그래서 절을 이끌고 있다는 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우리가 undergoing 컴마니까 요걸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접속사 and라고 치고 앞에 the Baroque movement라고 해서 바로크 movement가요, 어떠한 변화를 겪었어요. underwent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래서 요거 그리고 바로크 음악은 어, 바로크 미술은요, 이런 변화를 겪었어요. 이런 식으로 분사구문 해석하는 거였고요. 세 번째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이게 원래 뭐였냐면 countries which it migrated to 요렇게 보시는 거였어요. 근데 지금 여기 앞에 있는 to가 뒤에 있는 to가 앞으로 뿅 튀어나온 거죠. 이 세 가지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해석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되겠다. 그치? 자, 비록 바로크 운동은 사실 로마에서 시작되었지만 뒤에서부터 할게요. 자, 그것이 전파해간 나라들에서 어느 정도의 변화를 겪으면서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네덜란드, 프랑스, 독일, 그리고 스페인의 예술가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십사 번 보도록 할게요. 구십사 번. 자, 네덜란드의 바로크 얘기에 대해서 나오고 있어요. 자, Dutch Baroque. 자, 네덜란드 바로크는요, 어디에 조금 더 초점을 맞췄냐면 일상생활에 초점을 조금 더 맞췄대요. 그리고 어디로 이끌었어요. 자, dominance of 어쩌고 어쩌고 쭉 나온다. 그치? 그러면 풍경화, 초상화, 그리고 정물화 등의 어떤 우세로 많이 이어졌는데 그것들이 컴마하고 as가 접속사고요. 여기 이렇게 분사구문. 그럼 얘는 뭐야 지금?
이런 사람들의 작업에서, 작품에서 나타나듯이 하니까 이것도 그냥 분사 구문이네요. 그치? 그럼 체크해야 될 거 여기 접속사가 살아있는 분사 구문이니까 이거는 그냥 똑같이 고치면 되겠네. as 하고요. 이것들이요. Dutch Baroque는요. 그냥 it으로 할까요? 음. 그것들이 근데 illustrated하고 지금 피피가 왔다는 건 얘가 지금 수동이었다는 거네. 그치? 그래서 그것들이 이렇게 되었듯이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다. 그치? 그래서 해석을 한번 해보면 <clears throat> 네덜란드의 바로크는요. 바로크 양식은요. 일상생활에 기반을 조금 더 두었고요. 두었고 베르메르와 렘브란트의 작품에서 나타났듯이 혹은 표현됐듯이 초상화, 풍경화, 그리고 정물화의 우세로 이어졌습니다. 되셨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구십오 번 보도록 할게요. 구십오 번은 자, by the beginning of the eighteenth century. 자, 십팔 세기 시작될 즈음에 자, 바로크 스타일은요. 뭘로 바뀌었냐면 had been replaced. 대체됐어. 뭘로? 조금 더 가볍고 경쾌한 로코코 음악, 로코코 운동으로 교체됐어요. 근데 그것이 어땠냐면 developed in the art world of Paris. 파리의 어때? 미술계에서 발달하게 된 그 로코코 운동이었어. 그럼 우리가 많이 하지만 지금 앞에 명사 요렇게 있고요. that절 뒤에 바로 develop 나오니까 당연히 지금 불완전한 문장이다. 그치? 그럼 꾸며주는 형용사 절이니까 뭐뭐 하는 이런 식으로 해석할 거야. 그래서 지금 얘네서 발달한, 그치? 발달한 요렇게 해석하면 해볼게요. 십팔 세기 시작쯤에 바로크 양식은 파리의 미술 세계에서 발달한 조금 더 가벼운 로코코 운동으로 대부분 대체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깔끔하겠다, 그치? 자, 그래서 좀 빠르게 했어요. 수업 시간에 몇 번 다뤘던 것들이고 여러분들이 지금 반복적으로 배우는 것들이기 때문에 자, 요거 한번 체크해 보세요, 여러분. 십일 다시 일로 바로 만날게요. 코드는 선생님이 십일 다시 일 마지막에 얘기해 줄게. 둘 다 봐야 되니까. 자, 그때 봅시다.